안녕하세요. 스마트 렌싱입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대여하고 있는 KT 무제한 LTE 에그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KT 무제한 LTE 에그는요, 파워 버튼은 오른쪽에 이렇게 켜는 부분이 있고, ID랑 비밀번호는 ID, 비밀번호가 숫자마다 크게 써 있습니다. 와이파이를 사용하는 방법은 파워 버튼을 켜고 곧바로 ID랑 비밀번호를 치게 되면 사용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충전기와 잭도 함께 가방에 넣어서 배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KT LTE 에그의 속도를 벤치비라는 어플을 통해서 곧바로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측정이 되는 동안 KT 무제한 LTE 에그의 사용 방법은요, 충전하는 단자가 왼쪽 아래 부분에 있습니다. 여기 써있는 고유번호는 저희가 쓰는 고유번호니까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요. USB 잭으로 연결을 해서 곧바로 충전하실 수도 있고, 두 가지 방식 동시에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파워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모드를 바꿀 수도 있는데, 사실 이런 모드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무제한으로 제공되는 용량이 있다 보니까 그냥 아이디랑 비밀번호 검색해서 곧바로 무제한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설명을 하는 동안 벤치비 어플을 통해서 나온 다운로드 속도를 한번 보시면, 다운로드는 11.3, 업로드는 9.72로 확인이 되시죠? 여기 나와 있는 핑 속도는 반응 속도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별 의미는 없습니다. 현재 측정 위치는 도곡동 저희 렌싱의 사무실이고요. 업로드와 다운로드 속도를 합치면 약 20Mbps 정도 나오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통신 3사에서 LTE 에그는 10Mbps 정도로 최대 속도를 맞춰놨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을 해서 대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